저는요, 그게 전부 다 뭐, 뭐, 저 김건희 여사 특검법하고도 관계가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슈들인데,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든 부인이든 아니면 장모든 누구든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만큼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우리 헌법 십일조 일 항의 원칙을 우리나라 국민들만큼 정말 그게 실현되는 게 정의라고 생각하는 국민들도 없을 겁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이 진짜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중앙지검에서 그게 주가 조작이든 디올백이든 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하겠다면 아니 대통령 영부인이라도 공개적으로 중앙지검에 출두해서 조사받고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그게 법 앞에 평등이고 그게 법치국가 아닙니까?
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옛날에 그 문재인 정부 때 검찰총장 하면서 조국 사태 수사할 때 모습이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저는 그런 점에 있어서 좀, 좀 국민들 좀 이렇게 좀 시원하게 예, 대통령 부부가 해 주실 수 없냐 안타까움이 있죠.
네. 자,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이 년을 넘었고 이제 삼 년 차입니다.
예.
음, 뭐 그동안 이제 쓴소리는 여러 정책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좀 잘하고 있다, 평가할 만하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미 관계 정상화시킨 거 잘하셨고요.
네. 네.
지금 뭐 무슨 뭐 문재인 대통령 회고록에 한미훈련 중단 이야기도 나왔는데 한미훈련 정상적으로 재개한 거 잘하셨고요.
네.
일본과의 관계도 어느 정도 회복한 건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다음에 의대 정원을 늘리는 문제도 네. 원칙적으로는 잘하신 거고요.
네.
국민연금 노동개혁 교육개혁 하시겠다 그랬잖아요. 아직까지 못했지만.
네.
그 약속을 저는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최근에 와가지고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부쩍 대통령께서 관심을 많이 보이잖아요.
네.
저 인구위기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것도 진짜 해주길 바라는 거죠. 그래서 남은 삼 년은 저출산 문제, 그다음에 기후변화 문제, 거기다 교육, 연금, 노동, 그것만 해도 저는 잘하면 윤 대통령께서 지금의 낮은 지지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앞으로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근데 좀 묘하게 의원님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좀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 권력의 핍박을 받았다는 <laughs> 점에서 굉장히 좀 비슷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배신의 정치 뭐 이런 얘기들이 들으면서 이 자리에 왔는데 정치인 유승민이 꿈꾸는 나라, 어떤 나라입니까?
아, 정치 정말 거칠고 정말 힘든 겁니다. 특히 저같이 저는 뭐 제 나름 소신과 양심과 철학을 지키면서 정치한다는 건 저는 뭐 너무너무나 힘들고 제 개인적으로도 매일 힘들어요. 근데 정치가 잘 되면 나라가 잘 되는 거고요.
네. 예.
정치가 잘못되면 나라는 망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우리 정치가 지금 이렇게 보이는 이런 모습, 여기에서 하루빨리 벗어나지 않으면 나라에 희망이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정치를 개혁하고 정치가 진짜 시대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내는 그런 정치로 가기 위해서 제가 뭐 제자리에서 그냥 소리치고, 예, 뭐 몸부림치고 뭐 그래 오고 있는 겁니다.
예. 네.